며느리가 저를 동사무소로 끌고 갔습니다.
어머님, 의료보험 서류에 문제가 생겼대요. 오늘 안 가시면 큰일 나요.
그렇게 믿고 따라갔죠. 20년을 반찬 가게 하나로 건물까지 일군 제가 그 착하다던 며느리를 의심 없이 믿었습니다. 동사무소 직원이 컴퓨터 화면을 보더니 표정이 굳어졌어요.
어르신, 성년후견인 지정이 되어 계시네요. 본인이 직접 신청하신 거 맞으세요?
성년후견인? 그게 뭔데요?
치매나 정신질환으로 판단 능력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법원이 보호자를 지정하는 겁니다. 어르신의 모든 재산 관리 권한이 후견인에게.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저는 멀쩡한데? 치매? 정신질환?
후견인으로 지정되신 분이 며느님 김수진 씨시네요.
옆에 서 있던 수진이를 돌아봤습니다. 그 순간 그의 입꼬리가 슥 올라가는 걸 봤어요. 평소 그 싹싹하던 미소가 아니었습니다. 뭔가를 다 집어삼킨 듯한 승리의 미소였죠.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20년 동안 피땀 흘려 모은 이 건물, 이 모든 것을 저 여자가 통째로 삼키려 한다는 걸. 하지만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울지도 않았어요. 대신 이렇게 중얼거렸죠. 아, 그랬구나. 이제 알았어. 왜냐면 깨달았거든요. 이건 울고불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걸. 이건 전쟁이라는 걸. 그리고 전쟁에서 이기려면 상대가 완전히 방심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걸. 자, 이제부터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어떻게 며느리에게 뒤통수를 맞았고 어떻게 통쾌하게 복수했는지. 더 자세한 사연을 보고 싶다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